2025년형 기아 K9 스노우 화이트 펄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이것은 바퀴 위의 혁명이며 한국 럭셔리의 의미를 새롭게 정의한 하나의 걸작입니다. 아침 햇살 아래 서리가 내린 듯한 완벽한 스노우 화이트 펄 컬러로 도시를 조용히 미끄러지듯 지나가는 K9은 강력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제 한국은 진정한 럭셔리 자동차 강국의 최정상에 도달했다고 말이죠. 이건 그저 그런 플래그십 세단이 아닙니다. 유럽 럭셔리 브랜드에 대한 기아의 대담한 응답입니다. 날렵한 tiger nose 그릴과 어둠을 가르며 빛나는 조각 같은 LED 주간 주행 등은 강력함과 품격을 동시에 발산하며 대통령 의전 차량의 위엄을 떠올리게 하면서도 한국 혁신의 혼을 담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모든 디테일은 성능, 위엄, 그리고 특별함을 외칩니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진짜 마법이 시작됩니다. 2025년형 K9의 실내는 단순히 고급스러운 수준을 넘어서 미래지향적이며 지능적이고 감성을 자극하는 몰입형 공간입니다. 퀼팅 처리된 나파 가죽, 소프트 터치 소재, real wood trim, 그리고 사용자 지정 가능한 ambient light가 조화를 이루며 차라기보다는 1등석 private 라운지에 들어선 듯한 느낌을 줍니다. 14.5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디지털 라이프와 완벽하게 연결되며 뒷좌석은 전동 reclining, 마사지 기능, dual screen 엔터테인먼트까지 제공해 투급의 안락함을 자랑합니다. Soft closing door부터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까지 어느 하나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하늘을 열어주고 첨단 방음과 능동 소음 차단 기술 덕분에 실내는 그야말로 속삭임처럼 고요합니다. 운전이 아니라 우아함 속을 떠다니는 기분이죠. 하지만 K9이 진짜로 특별한 이유는 바로 그 속에 숨어있는 힘입니다. 부드럽고 강력한 3.3L twin turbo V6 엔진 또는 위풍당당한 5.0L V8 엔진 중 선택이 가능하며 이 괴물 같은 동력은 우아함과 함께 폭발적인 퍼포먼스를 선사합니다. 거대한 차체임에도 놀라운 민첩성을 보여주며 진정한 드라이버의 차이자 동시에 코의 일상 차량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8단 자동 변속기는 버터처럼 부드러운 변속을 제공하고 adaptive 서스펜션은 마치 공중을 떠다니는 듯한 균형 잡힌 승차감을 줍니다. 서울 도심을 누비든 고속도로를 질주하든 K9은 언제나 침착하고 자신감 넘치며 압도적입니다.
그리고 진짜 하이라이트는 기술력입니다. 반자율 주행 기능, 고급 차선 유지 보조, 머신 러닝 기반 adaptive cruise control, 3D 이미지를 제공하는 360도 카메라, 사각지대 충돌 방지 시스템, 그리고 얼굴 인식을 통한 운전자 프로파일 설정까지 K9은 단순히 미래를 따르는 차가 아니라 미래를 선도하는 차량입니다. 운전자의 습관을 기억하고 자연스럽게 음성에 반응하며 요청하지 않아도 온도와 시트 위치까지 알아서 조절합니다. 마치 이 차가 나를 알고 있는 것 같은 착각마저 듭니다. 어쩌면 정말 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들이 럭셔리 시장을 장악한 이 시대에 기아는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릴 폭탄을 투하했습니다. 2025년형 기아 K9 스노우 화이트 펄은 단순한 차량이 아닌 하나의 선언이며 한국 자동차 산업의 새로운 장을 여는 기념비적인 존재입니다. 더 이상 뒤를 쫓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기아는 이제 럭셔리의 정점에서 눈부시게 빛나고 있습니다. 이 차는 회의적인 사람들을 열광시키고 비평가들의 말을 잃게 만듭니다. 기아치고는 괜찮다는 말은 어울리지 않습니다. 어떤 기준으로 봐도 압도적입니다. 아직도 럭셔리는 독일 브랜드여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K9을 한 번만 운전해 보십시오. 모든 것이 달라질 것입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리뷰가 아닙니다. 바로 전설의 탄생을 눈앞에서 목격한 자리입니다. 한국 럭셔리 혁명이 이미 시작되었고 K9은 스노우 화이트 펄을 입고 있습니다.